오쇼의 도마복음 강의. 25년 11월 19일 수요일. 네, 안녕하세요. 하루 한번 삶에 대한 끄적임 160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네, 요즘 이 책을 계속 읽으면서 명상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물론 명상할 때마다 계속 졸기는 하는데 <laughs> 잠을 자려고 명상을 하는 것 같아요. 명상을 할 때마다 잠이 좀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뭔가 제 머릿속이 좀 깨끗해지는 듯한 느낌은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꿈이 기억이 나요. 이거는 이제 명상의 효과랑은 좀 관련이 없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오늘도 새벽에 꿈을 아주 선명하게 좀 꿨거든요. 사실은 거의 몇십 년 꿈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자고 일어나면 뭔가 머릿속에 그냥 멍하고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인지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지나갔거든요. 근데 어제 오늘 계속 꿈이 지금의 나의 어떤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그런 꿈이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와, 이거 좀 신기할 정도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명상의 효과인지는 아니면 내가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다. 그리고 그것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내가 스스로 상처를 받을 필요가 없다. 뭔가 이렇게 딱 느낌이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신기할 정도고 기분이 그래서 좋아요. 기분 좋은 경험입니다. 저 스스로를 막 다그칠 필요 없이 즐겁게 이 상황을 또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허구 속에 사는 삶에서 열심히는 살겠지만 그렇다고 허무주의 이런 건 아닌데 재밌게 열심히는 살지만 뭔가 그걸로 인해서 나를 상처받게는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기분 좋은 아침이다. 기분 좋은 꿈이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이 본문의 내용 또 읽어드리고 뒤에는 제 생각을 간단하게 또 덧붙여 볼게요. 삶은 영원한 어떤 것이어야 한다. 그대가 영원한 것을 찾는다면 저 생각 깊은 상인처럼 되어야 한다. 그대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대 자신뿐이다. 그 밖의 것은 실제로는 어떤 것도 소유할 수 없다. 눈을 감고 사념이 가라앉을 때 시간은 언제나 사라진다. 눈을 감고 생각이 정지할 때 시간은 소멸해버린다. 생각이 있을 때 그곳에 시간이 있다. 물질이 있을 때 그곳에 시간이 있다. 시간을 초월했을 때, 시간을 넘어서 갔을 때, 그때 그대는 자신의 집에 도착한 것이다. 비로소 집에 돌아온 것이다.
무엇을 찾고 있는가? 사람들은 일을 하고 그리고 단지 이 세상을 돌아다니기 위해 돈을 모은다. 왜인가? 대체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것인가? 실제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대는 욕망을 통해 모든 것을 창조하고 있다. 그대는 자신의 욕망을 통해 창조하는 창조주이다. 바로 많음의 세계를 창조하는 것이다. 그 가치는 어디에서 오는가? 바로 그대의 욕망으로부터 온다. 그대가 그것을 갖고 싶어하면 그것은 가치 있는 것이 된다. 갖고 싶어하지 않으면 그 가치는 사라진다. 가치란 물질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욕망 속에 있는 것이다. 생각의 형태는 구름과 같아서 생각의 세계 역시 영원하지 않다. 그러나 본래의 자아인 넓은 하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그대 자신은 변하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진주이다. 지켜보고 있는 자아, 그것이 진주이다. 그것은 형태가 없다. 그러므로 변할 수 없다. 내면의 이 무형의 것에 도달하면 그것은 처음에는 텅 빈 것으로 비칠 것이다. 그 속으로 들어가라. 그것을 알면 그 속에 자리 잡으면 그때 텅 빈 공간은 더 이상 텅 빔이 아니다. 그것은 형태 없음이 된다. 이 형태 없음을 획득할 때 그대는 진주를 갖는다. 위의 것도 아래 것도 아니며 상승도 하강도 아닐 때, 둘이 아니게 될 때, 그때야말로 그대는 선택하지 않는다. 그대는 단지 존재할 뿐이다. 지금까지 그대가 쌓아온 모순의 형태들을 그것을 전체로 꿰뚫어 보라. 찬성도 반대도 해서는 안 된다. 비난해서도 안 된다. 판단이나 평가도 하지 말라. 오직 그대 전체를 통찰해보라. 심판관이 되어서는 안 된다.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자가 되라. 그대가 무엇이든 어떤 혼란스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있는 그대로 보기만 해라. 이것이야말로 명상이다. 이것이 바로 구도자의 의미다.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다. 그때 그대는 자유를 얻는다. 친구와 적으로부터의 자유, 소유와 비소유로부터의 자유, 이 세계와 저 세계로부터의 자유, 물질과 정신으로부터의 자유, 모든 선택과 분리로부터의 자유이다. 그때 불가능한 것은 사라지고 그대는 자연적으로 된다.
그대는 도 자체가 된다. 그때 그대는 흘러다닌다. 네, 이렇게 본문 내용을 좀 읽어드렸는데요. 사실은 이 도마복음에 이런 내용은 없어요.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것은 어쩌면 이 도마복음을 해석한 오쇼의 어떠한 생각 해석일 뿐입니다. 단지 예수님의 어떤 말씀을 해석을 하려면 보다 더 그 예수를 잘 이해하고 비슷한 존재가 되어야 할 텐데, 이 오쇼가 그래도 많은 것을 이해하고 있는 것 같다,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이 오쇼가 깨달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어떤 그렇게 깨달은 존재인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구도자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계속 자기 자신을 초월하는 그러한 노력을 하는 구도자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에서 저한테 좀 와닿는 내용은 무엇을 찾고 있는가, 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그냥 내 마음 속에서 내 욕심에서 나오는 것들이고, 그 욕심 자체는 사실은 계속 변화하는 허구적인 것들이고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인데, 그걸로 인해서 욕심을 갖고 또 그 욕심을 못 이뤘을 때는 또 실망하고 현실에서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을 굳이 왜 그렇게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저한테 잠깐 또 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 의미 있게 사는 것, 가치 있게 사는 것 정말 중요하고 그렇게 살아야겠지만, 뭔가 나를 상처 주고 나한테 실망하고 이런 것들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나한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가치 있게 살면 그 자체만으로도 칭찬받아야 될 일이고 행복해져야 될 일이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한번 토닥토닥 한번 해주면서 잘하고 있어, 충분해, 상처받을 필요 없어, 이런 말을 저한테 해주면서 오늘 하루도 또 가치 있고 행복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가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